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요, 혹시 살아가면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아이고, 남들은 다 잘 사는데 나만 왜 이래? 나는 왜 이렇게 자꾸 일이 꼬이지? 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아니, 물론 저도 가끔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그래도 누구나 다 그런 상황이 닥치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생각을 달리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수밖에 없는데요. 유독 우리 여성들에게 옛부터 내려오는 말들이 있습니다. 아우, 저 여자는 참 팔자가 싸나와. 뭐 이런 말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여성들이 그 팔자가 싸납다, 혹은 저 여자는 좀 잘 안 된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특징이 있나, 그런 여성들의 특징에 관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모든 여성들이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어쩌다가 뭐 100에 한 명, 1000에 한 명 가끔씩 그런 여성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렇게 잘 뭔가 안 되고 꼬이고 자꾸만 삶이 어려워지는 여성들의 특징, 일명 팔자 싸나운 여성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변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나 한번 이렇게 한번 두리번 거려서 살펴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혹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제가 드리는 말씀들이 아, 내가 조금 그런 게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셨을 때 그런 분들 계시다면 약간 내가 삶을 좀 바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더불어서 드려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면서 저도 한번 제 삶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늘 남을 탓하는 그런 습관이 있는 여성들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뭔가 잘 안 되면 내가 조금 부주의해서 나의 잘못이야, 내가 어떻게 좀 더 열심히 했더라면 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저 부모 탓, 남편 탓, 남의 탓, 아니면 환경 탓 이러면서 여러 가지 이것저것 탓을 합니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농사꾼이 본인이 노력해야지 연장 탓만 하면 어떡하냐 라는 말 있듯이요. 본인이 노력을 조금 덜하고 본인이 안 한 건 생각 안 하고요. 늘 남의 탓만 하면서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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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 18 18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여성들 어쩌다 한 번씩 가끔씩 있습니다. 요런 여성들, 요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모이고 모이면 일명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팔자가 싸납은 여성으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요, 뭐든지 어떤 일을 할 때든지 간에 남의 탓을 많이 하는 이런 습관이 있는 여성들 네, 팔자가 별로 안 좋아질 수도 있는 상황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매사에 불평불만이 많은 여성입니다. 어떤 일이 주어졌을 때 본인이 맡은 책무와 본인의 그 역할을 충분히 하려고 노력하지 않고요. 어찌됐든지 매사에 불평불만을 합니다. 아까 첫 번째 말씀드렸던 거와 비슷하게 연결되는 거긴 하겠지만요. 첫 번째는 누구 탓을 하는 거지만 이번에는 불평불만을 하는 겁니다. 아까도 18, 18 말씀드렸지만 매사에 아우 이건 왜 이래, 뭐 하다못해 밥을 먹고 나도요, 그냥 맛있게 먹었다라고 하면 될걸, 아우 먹고 난 다음에 맛이 더럽게 없네, 뭐가 어떠네, 아우 왜 이래, 뭐 이러면서 반찬이 이게 뭐야 하고 반찬 젓가락질을 하더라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막 이런 여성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오면서 꼭 한마디 첨가합니다. 아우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laughs> 네, 그냥 그렇게 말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그 집에 안 가고 그냥 손을 딱 끊는 게 낫지, 굳이 나오면서 주인 불러갖고 이게 뭐냐고 따지는 여성들 매력도 없고요. 보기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본인이 꼬장꼬장한 성격에 상대방에게 알려주려고 그러는 경향도 있지만요. 그저 그냥 우리는 안 보면 되는 건데 그것까지도 다 짚고 넘어가면서 불평불만을 늘 일삼고 있는 그런 여성들은요. 요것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국은 본인의 상황이 안 좋아지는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늘 불평불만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요, 피곤해지거든요. 그래서 멀어지고 싶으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자꾸 떠나버리고 나만 하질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 좋은 일이 별로 없지 않겠습니까? <laughs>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남의 시선을 과하게 의식하는 여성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뭔가 행동을 하거나 뭔가 자신의 삶을 뭐든지 남의 시선에 맞추는 여성들입니다. 뭐 이렇게 잘 보이기 위해서 치장을 하고요. 본인의 형편이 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사치스러운 물건을 많이 사고 일명 명품이라고 하는 것들을 너무 좋아하고, 이런 여성들은 이렇게 과한 소비를 하다 보면은요, 실질적인 자신을 위한 자신의 투자는 별로 못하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건 내실이 중요한 건데 겉이 화려하고 남들 보기에 뭔가 조금 있는 사람처럼 보이려고 하는 과한 소비력이나 이런 것들은 본인을 더욱더 공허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본인이 더 불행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남들에게 보여지는 걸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성들, 이런 여성들 결국 그러다 보면 팔자 싸나운 여성으로 변해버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돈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그런 여성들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마음은 좋아서요, 누가 뭐 좀 해달라 그러면 다 해줍니다. 뭐 예를 들면 뭐 보증 좀 서줘, 아니면은 뭐 돈 좀 빌려줘 이러면 그거 거절을 못해요. 그리고 그냥 다 줍니다. 또는요, 돈 씀씀이가 너무너무 해픕니다. 이런 여성들 돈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은요, 깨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 있듯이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아무리 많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어디 가서 보증 한번 잘못 써보십시오. 그냥 다 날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돈에 관한 관리가 잘 되지 않고 그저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매사에 다 그저 그려 그저 그려 이러면서 넘어가는 여성들, 네, 이것도 하루 이틀 한두 번 쌓이다 보면 결국 본인의 상황이 계속 나빠지는 쪽으로 발전되어 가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성들도 본인이 내가 그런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성격이 강하고 자존심이 너무 센 그런 여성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요, 성격이 강하고 자존심이 센 여성들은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강해 보이지만 사실 속은 조금 연약하고 나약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그 약한 모습을 보이기 싫고 뭔가 상대방한테 지고 싶은 생각이 없기 때문에 더 센 척하고 더 강한 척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여성들일수록 아주 사소한 일에서 상대방에게 부딪히는 경우가 꽤나 있는데요. 이렇게 잘게 잘게 다른 사람과 자꾸만 자존심 내세우고 강하게 본인의 그런 성격을 자꾸만 어필하다 보면은요, 주변의 사람들이 자꾸 떠나가고 자꾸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좋은 일이 별로 없어요. 게다가 본인이 강하게 이런 상황을 사람들한테 어필하다 보니까요, 웬만한 일들은 또 본인이 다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감당을 못하고 너무 힘들어서 뒤로 나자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하지도 못할 거 왜 한다고 달래들어서 저렇게 일을 낭패로 만들었을까 하고 오히려 속으로 안 좋게 생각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강한 사람인 척, 혹은 자존심이 너무 강해서 나의 자존심만 막 내세우고 이런 것도 사실은 별로 안 좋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은요, 일명 팔자 싸나운 여자들의 특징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지만 팔자라는 거는요, 정해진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저 나의 습관이나 선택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내 팔자라는 것이 그렇게 변해버리고 마는 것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부터라도요, 제가 말씀드렸던 몇 가지들 중에 한 가지라도 혹시 해당되는 게 있으면 그러지 않도록 살짝 마음가짐을 조금 바꿔보면 내 팔자가 훨씬 더 좋은 쪽으로 바뀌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남 탓하고 혹은 누구 때문에 라고 말하고 혹은 불평 불만 갖고 이런 것들이 있더라면 고쳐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옥이네TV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사랑이 충만한 그런 하루하루가 여러분들 가정에 만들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